트럼프의 트윗이 올라온 지 사흘째 되던 아침, 뉴욕타임스가 새로운 기사를 내보냈습니다. 트럼프의 발언 이후 삼성은 침묵으로 대응 중이다. 그러나 그들의 침묵이 곧 전략일 수도 있다. 그 문장은 예언이었습니다. 한국 언론도 미국 월가의 애널리스트들도 그날 무언가 이상한 정적을 느꼈습니다. 트럼프는 여전히 공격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. 미국은 더 이상 이용당하지 않을 것이다. 한국 기업들은 더 많은 책임을 져야 한다. 그 말은 분명 압박처럼 들렸지만 정작 삼성은 그 어떤 반응도 내놓지 않았습니다. 그 조용한 침묵이 오히려 세상을 긴장시켰습니다. 서울 서초동 새벽 2시 삼성전자 본사 불빛은 꺼지지 않았습니다. 전략실 안 모든 휴대폰이 회의 테이블 위에 내려놓여 있었죠. 미국 언론의 압박이 심합니다. 트럼프 발언 이후 CNN과 블룸버그가 계속 물어옵니다. 이재용 회장은 고개를 숙인 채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죠. 우리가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. 대신 보여줍시다. 그 말에 실무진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. 삼성은 곧장 조용한 반격에 나섰습니다. 이틀 뒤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 삼성의 반도체 공장 건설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보도자료가 발표됐습니다. 삼성전자는 미국 내 첨단 반도체 공정 설비 투자를 당초 20조 원에서 30조 원 규모로 확대한다. 그 문장 하나로 전 세계 언론이 다시 뒤집혔습니다. 트럼프의 비난 트윗이 있던 바로 그 주에 삼성이 미국의 역대 최대 규모 투자를 선언한 겁니다. CNN 앵커는 생방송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. 트럼프의 발언 이후 삼성이 보인 건 반발이 아니라 압도였다. 나는 그 시각 경제부 기자실에 앉아 있었습니다. 속보 창이 동시에 쏟아졌습니다. 삼성, 미국 내 투자 확대 발표. 트럼프 발언 이후 단 72시간 만에 반격. 이재용, 기술과 신뢰로 답하겠다. 그 한 줄의 헤드라인이 세계 경제의 기류를 완전히 바꿔놓고 있었습니다. 백악관, 기자들이 트럼프에게 몰려들었습니다. 삼성의 추가 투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잠시 침묵하던 트럼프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좋은 결정이야. 미국이 이긴 거지. 하지만 그 말 뒤에 숨은 표정은 분명 예상치 못한 반전에 당황한 얼굴이었습니다. 삼성은 트럼프의 언어를 정면으로 반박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그의 논리를 이용해 행동으로 이긴 것이었습니다. 그날 밤 블룸버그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. 트럼프의 트윗은 시장을 흔들었지만 삼성이 흔든 것은 세계 그 자체였다. 포브스는 사설에서 정치가 기술을 이길 수 없다는 제목의 칼럼을 실었습니다. 거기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. 트럼프의 트윗 한 줄은 삼성의 보고서 한 줄을 이기지 못했다. 서울 강남의 밤은 다시 평온해졌습니다. 하지만 그 평온 속에는 묘한 자부심이 흘렀습니다. 커피숍의 뉴스 화면에서 삼성의 미국 투자 현장이 비추어질 때마다 사람들은 조용히 웃었습니다. 그래, 우리가 그런 나라지. 누가 뭐래도 결국 기술이 진심이야. 그 말들은 자조가 아닌 자존심이었습니다. 트럼프의 발언이 불러온 혼란은 결국 한국이라는 나라의 단단함을 증명한 셈이었죠. 며칠 후 나는 취재차 워싱턴 D.C.를 방문했습니다. 한 외신 기자가 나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죠. 너희 나라는 참 이상해. 공격을 받아도 반박하지 않고 결과로 답하잖아. 그 말에 나는 웃었습니다. 그게 한국식이니까요. 그날 밤 CNN의 경제 프로그램 앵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삼성은 정치의 언어가 아닌 기술의 언어로 트럼프를 이겼다. 이재용 회장은 공식 석상에서 단 한마디를 남겼습니다. 우리는 어떤 정치도, 어떤 불안도 기술과 신뢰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 말은 길지 않았지만 그 한 문장이 모든 걸 정리했습니다. 2025년 봄, 삼성의 테일러 공장 준공식, 수백 명의 미국 관계자들과 외신 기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. 현장에선 트럼프의 전 측근이었던 공화당 의원 한 명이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 공장은 트럼프의 트윗이 아니라 삼성이 세운 진짜 미국 우선주의다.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 속삭였죠. 트럼프는 트윗으로 말하고 삼성은 결과로 말한다. 그날 이후 트럼프는 더 이상 삼성이나 한국 기업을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그의 침묵은 패배의 신호처럼 보였고 세계는 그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. 정치는 흔들었지만 한국은 흔들리지 않았다. 한국은 미국을 이용했다. 트럼프의 18단어 트윗 문장은 이 사건을 요약하는 또 하나의 제목이 되었습니다. 나는 마지막으로 기사 원고를 저장하며 이렇게 썼습니다. 트럼프의 한 줄은 공포를 만들었지만 삼성이 남긴 한 줄은 신뢰를 만들었다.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한국이 세계에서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트럼프의 발언에 흔들렸던 그 며칠, 삼성이 보여준 묵직한 반격. 그건 단순한 기업의 이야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품격이었다고 저는 믿습니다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